충성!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ROTC 동문 여러분, 우리는 지금 6.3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국가 존망의 위기에 처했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 3년간 이재명과 그 주구 세력들은 내각을 출탄핵과 위헌적 법안을 강행 통과시킴으로써 정부 기능을 마비시켜 왔습니다. 만약 6.3 대선을 통해서 행정부까지 저들이 장악하게 된다면 대한민국의 삼권 분립은 사라지고 히틀러, 스탈린, 모택동 독재보다 더 처참한 상황이 이 한반도에서 자행될 것입니다. 더욱이 국가 혼란의 원인인 이재명은 자신의 선거법 위반 사건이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되자 대법원장 특검과 탄핵을 획책하는 등 사법 쿠데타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국가 존립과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하이브리드 전쟁을 벌이고 있으며, 지난달 우리가 피땀 흘려 이룩한 부국강병의 대한민국이 자칫 나라지옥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위기에 직면돼 있습니다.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ROTC 여러분, 이에 우리 ROTC 자유통일연대를 비롯한 ROTC 일동은 낡은 혁명의 매매에 물든 종북, 종중, 좌파 세력을 과감히 청산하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의 자유민주 통일을 이룩을 위해 정진할 것을 강력히 호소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노동운동의 선구자이시고 대부이시며 국회의원과 경기지사, 노동부 장관으로 행정력과 정치력을 인정받았을 뿐만 아니라 정직성과 청렴성이 검증된 김문수 후보야말로 하늘이 보내주신 지도자로 인정, 그를 지지하기로 결의하였습니다. 따라서 우리 ROTCN 자유통일연대를 비롯한 ROTCN 모두는 같이 김문수 후보가 현 난국을 타개하고 국민의 압도적 지지를 받을 수 있도록 전국적 조직을 가동하여 김문수 후보님의 대통령 당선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